시청하시는 분들도 꿈 같은 얘기일 텐데 우리 회사가 너무 투자 면허가 높아가지고 두세 개 만났던 VC들이 다 투자하겠대요. 근데 실질적으로 다 받을 수는 없잖아요. 이거 매너 있게 좀 거절하는 요령은 뭐가 있을까요?
예. 오, 비즈니스 하는데 매너 있다라는 거 사실 하긴 해야 되는데.
<laughs> 아, 네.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이런 얘기를 많이 할게요.
그렇죠. 네.
제가 예를 들어 저희 회사는 이제 미국이나 유럽에 가서도 투자를 많이 하는데 그분들이 이제 저희가 이제 미국에 가서 4 밀리언 달러, 뭐 5 밀리언 달러 투자할게요 라고 얘기를 하면 그분들이 뭐라고 그러냐면 알겠어.
네.
근데 그 투자하는 돈 이외에 네가 나한테 뭘 더해줄 수 있는데?
아, 네.
그럼 이제 제가 이제 그 우리 그 앵글로색슨 백인들을 만나면 제가 이제 저는 이제 바이오 쪽이니까 한국에는 빅5 병원이 있는데 그 병원들이 임상시험을 잘할 수 있는데 내가 그 병원을 연결할 수 있고, 또 이제 저희 회사에 게임 투자하는 친구는 한국에 있는 NC소프트가 있는데 뭐 넥슨이 있는데 내가 걔네들 연결해 줄 수 있고 그다음 뭐 그런 얘기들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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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신뢰되지 않아요. 뭐 여러 군데 한다 그러면 일단은 벤처캐피탈의 담당자와 너네 하우스가 나 어디를 받아야 될지 난 잘 모르겠어.
네.
너네가 해줄 수 있는 게 뭐가 있는지를 나한테 한번 설명해 봐봐. 그래서 그 설명해 줄 수 있는 거가 그럴듯하게 들리고 합리적이다면, 그리고 그 담당자, 그 벤처캐피탈의 심사역이 그한테 그럼 너 과거에 네가 그렇게 해준 데가 어디 있어?
네. 네. 오히려 이게 진짜인지 모르니까.
예.
네.
네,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내가 예를 들어서 아까 이제 그림 얘기들 했었는데 그립이다.
네.
그럼 정황복 이사가 그렇게 했어. 난 그립한테 그렇게 했어. 라고 얘기하면서 그 담당자에 대한 신뢰 그런 걸 보면서, 그래서 모두가 하겠다고 그랬을 때는 오히려 그때는 valuation이 누가 조금 더 높냐 안 높냐의 문제 같지 않고 그 벤처캐피탈 하우스와 담당자가 우리 회사에 얼마나 도움을 줄 수 있냐가 훨씬 더 중요한 것 같고, 그거를 질문하는 거 신뢰되는 거 아닙니다.
네. 네.
우리가 성공하기 위해서 더 좋은 VC를 만나는 거 당연한 거기 때문에.
비즈니스니까요.
네.
그럼 약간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요? 스타트업 입장에서 아, 정말 투자를 결정해 주셔서 너무 감사한데 저희 회사의 어떤 비전과 가치를 봤을 때 장기적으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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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가적인 도움이 있으면 훨씬 더 성장에 기여되는데 그런 쪽을 좀 제시를 해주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저희는 그쪽을 선택하는 게 맞을 것 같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그렇게 신뢰되지는 않겠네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근데 이제 어떤 경우는 서로가 막 한 세 군데 하우스가 막 예를 들어서 싸우고 있어요.
네. 네, 네.
그러면 니들끼리 해결해서 오세요. 그래도 되고.
그것도 있겠네요. 네.
그래서 저희는 이번 라운드에서 예를 들면 30억만 필요해요.
아.
근데 그러면 너희들끼리 10억, 10억, 10억씩 나눠서 세 군데를 하든지, 너희들끼리 합의를 봐서 15억씩 두 군데 가든지, 아니면 둘을 떨어뜨리고 30억을 하든지 니들끼리 합의를 봐오세요 라고 할 수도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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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뭐 기본적으로는 이게 제일 좋죠. 내가 그 셋 중에서 가장 신뢰가 가는 담당자한테 정리를 좀 해주세요. 나는 뭐 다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죠.
네. 아, 그렇구나. VC 분들끼리 약간 이렇게 조정을 해서 결론을 지어주는 게 좀 제일 스타트업 대표 입장에서는 좀 깔끔할 수도 있겠네요.
네, 그럴 수 있습니다.
네. 이런 질문도 좀 있습니다. 이게 약간 뭐 창경이라든지 다른 뭐 창업 어떤 서포트 프로그램을 하면 심사역들이 멘토링 좀 많이 오잖아요.
네네.
근데 심사역들이 멘토링을 올 때마다 관점이 좀 다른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건 이렇게 좀 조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전체적인 흐름을 이렇게 개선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얘기를 듣고 개선을 했다 갔더니 다른 심사역은 또, 아, 이거 누가 컨설팅했냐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건 이런 초점을 또 맞춰야 되는데 회사의 강점이 이건 것 같은데 이렇게 얘기하는 게 좀 달라서 누구 장단에 좀 춤을 춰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네.
그게 뭐 벤처캐피탈 하우스에 속해 있는 사람으로서 우리 이제 스타트업 하시는 분들한테 죄송한 일이죠.
네.
사실은 정답이 없는 거를 마치 정답이 있는 것처럼 맞추라고 하고 하는 꼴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런 건 있어요.
네.
그들이 이래라 저래라 해도 공통적으로 건드리지 않거나 공통적으로 요구하는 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그 공통적인 것들은 예를 들면 IR 자료 20장을 만드는데 그 사업과 관련된 내용 중에서 그게 한 12장이다.
네.
그러면 공통적인 내용으로만 12장을 구성을 하고 그들이 각자들이 요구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네.
그걸 다 뒤로 appendix로 다 빼는 거예요.
네.
Appendix 1, 2, 3, 4 해서 A 심사역이 요구했던 어떠한 어떤 그 준비는 appendix A에, B에, C에 이렇게 있으면 그러면 이제 그걸 가지고 하는 거고, 그럼 그들이 해서 왜 이게 appendix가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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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아니 어떤 분은 이런 얘기를 해서 이거에 대한 자료를 이렇게 준비한 거고 이렇게 준비한 거고 이렇게 준비한 하면 그분들이 훨씬 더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구나. 특정 누구의 어떤 말에 흔들린다기보다 일단 그래도 많이 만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네.
많이 만나서 의견 들어보고 그런 부분을 appendix를 좀 반영을 해서 이런 관점에서 얘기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런 추가 자료 제시를 하고 이런 관점에서 얘기하시는 분들은 이런 추가 자료 제시하면은 좀 어떤 관점에서 대응할 수 있는 그런 IR 자료가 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 자료 준비한 걸 보면 심사역들이 그렇게 자료 준비하는 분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심사역들이 오히려 더 감동을 해서 투자를 훨씬 더 적극적으로 임할 확률이 높아요.
준비가 잘 된 기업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네요.
네.
그런 부분은 좀 팁처럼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대표님 얘기 좀 해볼게요.
네.
대표님 뭐 투자를 굉장히 사실 많이 하신 편이고 회사도 그렇지만 대표님이 또 심사를 직접 또 딜을 하신 경우 많은데 이런 기업은 꼭 투자를 한다.
네네. 네네네.
또는 이런 기업은 내가 절대 투자 안 한다. 아무리 비전이 좋고 기술이 좋아도 절대 투자 안 한다. 이런 기업이 좀 있을까요?
일단 투자 안 하는 얘기부터 해볼게요.
<laughs> 네, 개인적인 의견이라는 걸 좀 전제를 하겠습니다.
네네.
네.
<clears throat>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정말 중요한 거예요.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다라고 느낄 때,
그런 경우가 있나요?
예를 들면 뭐 이런 경우도 있어요. 이제 회사는 아주 작은데 우리 대표님만 과도한 월급을 받거나 그런 경우들, 또는 이런 경우도 있어요.
네.
IR 자료에 뭔가 자기 자료처럼 썼어요.
네.
근데 알고 보니까 이게 자기네 회사 자료가 아니야. 다른 회사 자료이거나 아니면 어디 논문에서 가져온 자료야.
네.
근데 그거를 마치 자기 자료인 것처럼 그런 회사들이 있습니다.
그 정도면 사기 아닙니까?
실제로 있습니다.
네.
그래서 돋보이고 싶은 마음들 뭐 이런 거 다 알겠는데 끊임없이 객관성을, 이 자료는 어디서 갖고 온 건데 우리랑 어떤 것 때문에 우리가 이 자료를 제시하는 거다.
네.
그래서 그러니까 어떤 경우도 조금 더 솔직하게 가는 것들, 뭐 뒤늦게 들통이 나면 그거 뭐 메이크업 하려고 해봤자 소용없다.
네.
뭐 어떤 분은 예전에 과거에 꽤 오래전 얘기인데 그분이 어느 대학에서 특허를 자기가 다 기술 이전 해왔다고 말씀하셨어.
네.
근데 그날 집에 가다 제가 찾아봤더니 특허 기술 이전이 안 됐어. 그랬더니 뭐라고 하셨냐면, 아, 2주에 될 거라는 거야.
네.
그러면 될 거라고 말씀하셔야지 왜 됐다고 말씀하시냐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면 그 경우에는 그분은 뭐
거기서부터 신뢰가 그냥 끊어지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분은 아, 이분의 말을 어디까지 신뢰하기 어렵다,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네.
두 번째는 커뮤니케이션인데, 아, 이런 거는 궁합일 수도 있습니다.
네.
이게 뭐냐면 커뮤니케이션이 잘 되는 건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서로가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뭐 예를 들면 10분, 15분 동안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관점이 아예 다르거나, 그 다음에 또는 서로가 서로가 말하는 거가 이해가 안 돼.
네. 네.
그런 경우면 그럼 그분의 잘못도 아니고 제 잘못도 아니겠죠.
네.
그런데 이렇게 처음에 서로가 예의를 갖추는 와중에도 커뮤니케이션이 이렇게 안 되면 나중에 사업이 좀 더 복잡해지고 복잡한 관계가 됐을 때는 커뮤니케이션이 더 안 될 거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미래를 위해서 아예 안 만나는 게 좋겠다.
그렇죠. 네.
이게 이제 투자를 안 하는 요령, 안 하는 회사들, 이런 거죠.
네. 그러면 뭐 도덕성, 뭐 약간 진실성, 커뮤니케이션 이렇게 두 가지 정도로 좀 볼 수 있겠네요.
커뮤니케이션. 네네.
다른 심사에서도 그런 부분은 좀 공통적으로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심사가 여기 투자를 하게 되면 결국 본인이 책임지고 포트폴리오 관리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대표이사랑 좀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이 안 되면 애를 좀 많이 <laughs> 먹겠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도 이제 뭐 이제 투자를 이제 막 시작을 해서 몇 개 포트폴리오 안 되지만 사실 돈을 입금하기 전까지가 저희가 좀 주도권이 있고 돈을 넣고 나면 저희가 을이 되더라고요.
맞습니다. 제가 저희 회사 이제 후배들, 동료들한테 말하는데, 갑을 관계는 이제 벤처캐피탈이나 뭐 엑셀러레이터 마찬가지인데요.
<laughs> 네. 네.
계약서에 도장 찍고 돈 납입해서 등기되는 순간에 우리 흔히 얘기하는 갑을관계 바뀌는 겁니다.
네. 바뀌더라고요.
예.
네. 그러니까 갑을관계가 바뀌니까 커뮤니케이션 안 되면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네.
이 심사역들과 그 투자 유치 도장 찍기 그날까지 커뮤니케이션 열심히 좀 하고 소통 잘 하는 것도 투자를 좀 만들어내는 그런 요인이 아닌가, 네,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투자 포트폴리오에서 한 몇 개 정도 되세요?
저희 회사 한 500개 되죠.
500개 정도.
네.
대표님 개인적으로 관리하시는 포트폴리오는?
저는 제가 직접 관리하는 거는 한 20개? 예, 예.
20개. 그 20개를 다 관리하시려고 그러면 하루에 하나씩만 전화한다 그래도 한 달에 두 번 하기가 좀 힘드네요.
예. 네네.
20개, 통상 20개 정도 하나에 한 심사역당?
아니요, 아니요. 그러니까 미국에 있는 심사역들은 <laughs> 6개.
네. 6개 정도.
유럽이나 이런 데 가면 한 8개. 국내는 대략 한 15개 전후?
15개 정도.
뭐, 저는 조금 많은 편이고, 그래서 대략 그렇습니다.
네. 근데 투자를 한 번도 안 받아보신 분들은 좀 막연한 두려움 같은 게 좀 있더라고요. 투자를 받으면 경영 간섭을 되게 많이 받을 것이다. 그다음에 뭔가 이해관계인으로서 뭔가 그 진술과 보증계 서명도 해야 되고 약간 그러니까 그런 부담감 때문에 많이 좀 투자를 고민을 하시는 분들 좀 있던데 실제 그런 부분은 어떤지, 그다음에 또 본인의 투자 포트폴리오사는 어느 정도 경영 간섭이라고 좀 표현하는데 관여? 혹은 조력? 도움? 어떤 정도까지 하시는지 그게 좀 궁금한데요.
어떤 기업이 스타트업에 투자를 받았어요.
네.
투자를 받았는데, 투자를 받았다는 건 이제 돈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근데 돈은 사실은 누구한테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면 제가 이제 예를 들면 이렇게 표현을 해요. 똑같은 돈 30억이 있는데, 뭐 그냥 제 얘기를 그냥 잠깐 말씀드리면, 아마 제가 대한민국에서 직접 투자를 해서 코스닥에 상장을 가장 많이 시킨 바이오 심사일 거예요.
네. 네. 그렇겠죠. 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코스닥에 가는 과정이라든가 이런 거를 제가 가장 많이 알겠죠.
네.
간접적으로. 그런데 그러면 같은 돈 30억이면 그 과정을 아는 사람한테 받을 거냐, 못 받은, 아닌 사람한테 받을 거냐가 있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간섭이냐 지원이냐는 다 동전의 양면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투자자가, 그 투자자가 그러하게 뭐 경험과 네트워크가 많은 투자자가 이 사회에 들어와서 그 노하우를 가지고 미리 알려주고 아는 사람을 연결해 준다고 그러면 그거는 서포트가 되는 거고, 근데 들어와서 하지 않아야 될 것들을 자꾸 요청하거나 그러면 이제 간섭이 되는 건데, 대개 우리나라에서 우리가 웬만큼 알려진 멀쩡한 회사들은 이게 간섭하는 일이 사실 그렇게 많은 것 같진 않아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투자 받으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일단 쟤한테 돈까지는 뺏어냈으니까, 투자는 받았으니까, 그러면 돈 이외의 거를 얼마나 더 뺏어낼지를.
네. 네.
그래서 투자 받는 다음에 네가 누구 안 소개시켜주면 나 큰일 날 것 같아요, 뭐 할 것 같아요 라고 하면서 계속 간섭이라 생각하지 말고 자꾸 뭔가를 서포트를 요청하는 거가 그게 좋을 것 같고, 대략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대략 대면 미팅 정도를 한번 하면 좋겠다라는 거가 좋을 것 같고, 뭐 저도 어떤 때는 2주에 한 번씩 하는데 한 달에 한 번 정도 대면 미팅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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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 대면 미팅 기회를 잘 활용을 해야 되고, 예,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히려 그러면 투자해놓고 뭔가 신경 안 쓰는 투자사가 좋은 투자사는 아닌 거네요.
저희는 그런 심사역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저 사람 저기 그 종교를 믿는 사람이다.
네.
정한수 떠놓고 기도하는 사람이다.
그렇구나.
저게 무슨 심사역이냐.
네.
종교인이지.
아, 네. 그렇구나.
예.
그럼 심사역의 롤은 투자 검토를 하고 돈을 입금하는 것까지 끝나는 게 아니라 거기서부터 진짜 이 기업의 성장을 서포트하는 그게 진정한, 네.
그 진정한 을이 돼야 된다는 거죠. 진정한 서포트가 돼서 그들이 요청하는 것들을 어떻게든 해결해 주려고 그러고 그거 하는, 그래서 진정한 을이 돼야 되는 거지 종교인이 되지는 않았으면 좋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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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뭐 투자를 생각하시는 또 희망하시는 스타트업 대표님들도 적극적인 어떤 그런 그 서포트 그런 걸 요청하는 그런 자세를 좀 가진다면 오히려 더 시너지가 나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오늘 첫 번째로 이렇게 한국투자파트너스 황만순 대표님 모시고 이렇게 스타트업들의 궁금증을 좀 해결해보는 시간을 좀 가졌는데요. 특히 투자와 관련된 어떤 그런 내용이 좀 집중이 됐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 투자와 관련된 내용을 좀 해봤지만 다음에는 투자 이후에 scale-up, IPO, 지분구조, 등기 관련된 법적인 내용, 계약서 관련된 내용 여러 가지 분야로 여러분들의 좀 궁금증을 해결하는 그런 시간을 좀 말해보려고 하고요. 오늘 첫 번째 녹화했던 소감을 좀 간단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언제나 꿈꾸는 거랑 또 결과물은 다른 것 같은데, 제가 머릿속에 생각했을 때는 정말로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어떤 답변들을 했으면 좋겠다 그랬는데 지금 녹화 끝내고 보니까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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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좀 좋아지겠죠. 그래서 좀 전에 우리 사회자 말씀하신 대로 우리 이제 요 방송 보시는 분들이 저희 한국 청년 스타트업 협회나 아니면 뭐 그 댓글이 되건 이메일이 되건 어떠한 질문을 주시면 그거에 대해서 답을 줄 수 있는 사람을 뭐 어떤 경우는 제가 할 수도 있고요.
네. 네.
어떤 경우는 저도 투자 바닥에서 만 20년 이상을 살았으니 그러면 웬만한 분들을 전문가분들 알 테니까 그분들을 모셔갖고라도 우리가 실질적인 궁금증을 해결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네. 그렇죠. 네.
이렇게 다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투자 좀 하는 형, 황만순 형에게 여러분 많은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